이 메시지는 우주가 당신이 누군가와 함께 있기를 원할 때 당신에게 보여집니다. 우주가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고 당신이 누군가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서로를 알아본다. 당신이 그 사람을 만난 순간 서로를 알아볼 수 있는 연결이 있습니다. 마치 사회 집단이나 영혼의 가족에서 서로를 알아본 것과 같아요. 비록 전에 그들을 만난 적이 없지만 그들의 눈에서 더 깊은 수준의 깨달음을 나에게 주는 무언가를 볼 수 있어요. 이. 당신이 그들을 영원히 알고 있었던 것처럼 느껴집니다. 불과 몇 주 또는 몇 달일 수도 있지만 만난 순간부터 평생 동안 알고 지낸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짧은 시간 동안 놀랍도록 편안하게 느껴질 거예요. 삼. 서로의 장점을 이끌어냅니다. 이 사랑에는 최고의 시인이 되도록 영감을 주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함께하면서 노력하고 성장하고 새로운 높이에 도달하기 시작할 거예요. 사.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거예요. 과거에 당신의 관계는 어려움과 의사소통의 어려움이 있었고 때로는 일들도 잘 안 풀리기도 했지만 이번에는 모든 일이 쉽게 풀릴 거예요. 오. 동시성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우주의 긍정적인 신호예요. 동시성은 당신을 멈추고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해하게 만드는 우연에 관한 것입니다. 육. 꿈에서 그들을 보게 되어 꿈을 여러 번 꾸든 자주 꾸든 그 꿈들은 이 관계에 대한 잠재의식 메시지입니다. 칠. 세상 모든 것이 옳다고 느껴질 거예요. 영혼이 그 어느 때보다 가볍고 즐거울 거예요. 마지막으로 관계에 대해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이 바로 지금 당신이 더 원하나를 만난 것 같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이 마술처럼 정렬되기 시작하면 그것은 당신이 올바른 사람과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우주의 신호입니다. 기억하세요. 우연이란 없습니다.